구체적인 행동에 대한 그런 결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최 교수님께서 이미 말씀해 주셨는데 그 대책 행동에 관한 것을 우리 이영환 목사님이 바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지금 질문 시간은 세 분 연사님들에 관한 그 하에서의 질문입니다. 일어서서 큰 목소리로 무선 마이크가 없기 때문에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질문 받습니다. 예, 예.
일선에서 뛰고 계시는 분들인데 제가 도태우 변호사님한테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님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 데이터 소금지 가처분 신청을 며칠 전에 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카톡을 통해서 우리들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데, 만약에 거기에 중요한 부정선거에 대한 그 서버 관계, 그 외에 기타 그 소거 신청을 내신 것이 보존 신청이 안 됐을 때, 소거 신청이 안 됐을 때 지금 우리가 추진하고 있는 이 부정선거를 파헤칠 수가 없지 않느냐 하는 문제를 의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도태우 변호사님 존경합니다. 뿐만 아니고 장동혁 변호사님 존경하고, 근데 도태우 변호사님께서 한번 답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많은 분들이 우려하고 계시는데요. 서버 부분이 우리는 반드시 보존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전체가 다 영구 폐기되면 어떡하냐. 그런데 정부 규칙상 백업 서버는 한다고는 합니다. 그래서 백업 자체가 전혀 되지 않는다는 거는 규정상 그렇지는 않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백업 서버도 하루빨리 더 변형이 되지 않도록 좀 보존 조치가 들어가고, 또 그래서 나아가서 나중에 본소송 단계에서 자세한 포렌식 검사를 통해서 안에 어떤 변형이 혹시 있는지 우리가 밝혀야 되는 걸 다 밝혀야 될 텐데, 지금 법원은 이때까지 한 것으로 보면은 정말 소극적입니다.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 소극적이어서 과연 앞으로 이것을 어떻게 뚫어갈 수 있을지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많지만 서버의 중요성에 대해서 전자장비 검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깨닫고 말씀하고 계시는 분들이 급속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더욱 빨리 늘어나서, 그런데 늘어날 때 저희가 우리 열정도 좋지만 제가 열정 플러스 약간 지성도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딴 사람들은 여기 모이신 분들만큼 문제의식을 못 느끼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위험한 세력에 의해서 장악되어 있는지를 못 깨닫고 있는 분이 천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거 부정 의혹을 제대로 밝히려면 워낙 시스템이 전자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자장비를 제대로 검사하지 않고서는 밝힐 수 없지 않냐. 그러니까 진짜 밝히려는 마음이 있으면 당연히 협조를 해가지고 밝혀야 된다라고 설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걸 너무 단정적으로 모든 게 다 일어났는데 그거 뭐 뺏어오듯이 해가지고 밝혀야 된다고 하면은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나 합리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해도 거기에 대해서 보존을 하고 그 다음에 객관적으로 상세히 검사를 해야 될 필요성은 어때요? 설득력이 있죠? 그런 부분이 우리 사회의 주류적인 목소리가 될 수 있도록. 안 그러면 자꾸 이 정당한 소리를 하는 우리를 뭐라고 뭐라요? 아주 그냥 주변적인 사람들로 몬단 말이죠. 아주 뭐 이렇게 무시해도 좋고 막 이렇게 극단적인 사람. 전혀 그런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우리 지금 서버를 보존해야 된다는 것은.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다 그런 부분에 불길이 잘 붙어서 서로 이리저리 잘 도와서 꼭 잘 관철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에서 물론 나라 사랑운동 사무총장 이면백 목사입니다. 저는 양선엽 대표님께 한번 질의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인간 띠기 운동, 검찰, 청 주민을 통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바라볼 때에 지금 현재 부정선거에 대한 거는 이제 밝혀질 대로 밝혀졌지만은 주사파들은 그들의 그 주장대로 사실 이 법원에 가도 그들의 시간 끌기 작전을 갈 것 같아요. 그런 것을 보면서 참 안타까움을 느끼는데, 저는 그래서 국제사회 감시단이라는 그것을 통해서 국민 불복종 운동이라든지 또 뿐만 아니라 지금 한국 사회의 언론이 문제입니다. 그죠? 지금 우리가 아무리 떠들어도 언론은 전혀 대답을 안 합니다. 그죠?
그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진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부산에서 집회할 때도 뭐 선거 부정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몰라요. 그리고 또 대국민 계몽운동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가짜 우파에 대한 그런 것을 밝혀내서 국민들에게도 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리고 또 우리 우파의 지금 현재 운동하고 있는 나라 살리기 위한 운동을 하고 있는 이런 모든 단체들이나 변호사님들이나 이런 모든 분들에게 또 보상적 환경이 조성될 수 있는 국민 모금 운동도 전개되어서 실제로 좌파들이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지금 그들이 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죠? 그런 거에 대처할 수 있는 국민적 저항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고 보는데, 제가 우리 양선엽 대표님을 보면서 제가 유튜브나 또 여러 가지 보면서 그런 걸 많이 주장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에서는 지금 그 운동을 지금부터 그 기독교 시민사회 운동으로 전개하고 있는데, 양 대표님의 생각이 어떤지, 그리고 진짜 우리 이 위기 속에서 국민들에게 진짜 뭔가를 줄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이 되었으면 하는데, 한번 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뭐 제가 질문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다 답변하셨는데, 아니 방향을 다 제시하시면서 질문을 하시니까 제가 답변드릴 말씀이 없지만 제가 나름대로 생각했던 걸 잠시 좀 보완 설명드리겠습니다. 옛날 왕조 시대에도 그 삼족을 멸하는, 역모하면 삼족을 멸하는 그 시대에도 왕이 잘못하면 어떻게 했습니까? 끌어내렸습니다. 그게 민중이에요. 국민을 이기는 왕은 역사에서 없습니다. 없어. 하물며 지금은 자유민주국가 시대예요. 온 세계가 우리를 바라보고 있어요. 문재인이가 버틸 수 있을까요? 택도 없습니다. 과거의 선례에 따라서 3.15 부정선거 선례가 어땠습니까? 선거 조작 주범 최인규를 어떻게 했죠? 사형! 간단합니다. 사형. 누구 사형이 될까요? 문재인 또!
조국!
조국은 아니, 조국 아니야.
양정철! 양정철!
양정철 또! 또. 한 명 더 있어요. 조해주. 지금 중앙선관위 최고위직에 있는 상임위원 조해주와 그 모든 것을 배후에서 다 전략을 짠 양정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지시한 문재인, 이 3명은 무조건 사형입니다.
저는 이미 이 세 명을 사형한다는 것을 성명서로 발표했어요. 이 세 명이 사형될 때까지 국민 불복종 운동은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국민의 목소리를 누가 거역할 수 있습니까? 누가 거역할 수 있겠어요? 아시겠죠? 답은 간단합니다. 우리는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분명히 해야 돼요. 우리가 뭐든지 시끄러우면 양비론, 양비론 그거 하면 안 됩니다.
자,
양비론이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전 세계가 다 아는 너무나 명확한 진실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얼마 시간이 지나면 문재인 목은 바로 잘릴 것입니다. 단체로 잘라버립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저는 과거 왕조 시대에도 왕도 국민의 뜻을 거스르면 끌어내렸습니다. 하물며 이 문명화된 자유대한민국에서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린 반도지도 없습니다.
예, 한 분 장동혁 변호사님께 질문만 받습니다.
한 번은 기회.
예. 네, 우리 예.
전덕구 목사입니다. 예. 오늘 말씀 드리면서 많이 깨우치고 또 오늘부터 해서 도전하고 또 밝혀나가고 그런 불씨가 타오리라고 확신하면서 저는 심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방금 우리 양 대표님도 말씀하셨는데 60년도 3.15 선거 부정됐을 때 쟁구 사형되고 마산 앞바다에서 김주열 학생이 중학생이었습니다.
조용히 좀 해주세요.
또
자, 그럼 나와서 이렇게.
예, 60년 전의 시대상과 국민성과 지금 현재 야당과 대표적인 낙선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떤 견해로 이런 모습이 나왔을까 한번 비교를 한번 평가를 한번 받고 싶은 그런 질문을 드립니다. 60년도에는 중학생인 김주열 학생이 마산 앞바다에서 최루탄에서 타격되고 그 정도로 국민들이 불의를 향해서 부르짖고 외치고 그런 열정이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보면서 한두 주 정도 지나면 전국에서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저는 혼자 그렇게 생각해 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 달 가까이 지났는데 이렇게 무덤덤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하면서 혼자 안타까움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때 국민성과 지금의 모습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무관심하고 덤덤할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을 첫째 드리고요. 두 번째는 대표적인 낙선자들이 있습니다. 황교안, 오세훈, 나경원, 김진태, 이언주 얼마나 말 잘합니까? 똑똑하고 부르짖고 정의감이 넘치는 분들이 저는 그 야당을 중심으로 해서 청와대 앞에 가서 다시 삭발을 하면서 부르짖고 외치고 막 전 국민들을 선동시킬 줄 알았습니다. 왜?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이기 때문에 그런 걸 깨워나갈 줄 알았었는데 너무 조용하다는 거죠. 저는 두 가지 면에서 어떻게 국민들이 이렇게 불의를 보고 잠잠한가, 이런 대표적인 야당과 낙선된 국회의원들이 그 똑똑함과 그 정의감이 어디 갔는가 한번 평가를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어려운 질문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오셔서 답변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뭐 두 번째 것도 연결된 것인데 어쨌든 우리 사회는 지금 양쪽으로 갈라져 있고 그리고 저쪽에서 하는 것은 항상 답에 대한 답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 대해서 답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 대해서 항상 프레임을 이렇게 씌웁니다. 저는 지금 나서지 않는 많은 분들도 사실 그것을 두려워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이 정권에 장악되어 있는 모든 언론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입을 열지 못하도록 프레임을 씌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매우 비정상적인 사람이고 지성을 갖춘 모 교수도 정신과 의사한테 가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만약에 투표함 다시 열어보자고 하면 못 나오고 찌질해서 선거에 떨어진 사람이 더 찌질한 짓을 한다고 지금 프레임을 씌우고 있지 않습니까? 언론이든 모든 것은 이미 다 장악되어 있습니다. 저는 선거 치르면서 더 무서운 것은 그것입니다. 이게 근본부터 뒤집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조금씩 노력하고 후보자가 발로 조금 더 뛴다고 해서 지금 이 정권이 돈으로 만들어 놓은 거대한 조직들과 그리고 뒤에서 이 선거 제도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만들어 놓은 그 많은 제도들에 맞서 싸우기는 이미 역부족인 상태로 우리가 이미 들어섰습니다. 언론부터 마찬가지입니다. 심리가 문제가 아니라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가지고 뜨거운 가슴으로 일어서려는 많은 국민들을 발로 밟고 뭉개고 덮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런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 대전에서 예국 국민대를 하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아까 질문하신 분 말씀처럼 국민들이 지금 이 사실들을 깊이까지 모르기 때문에 너무나 조용합니다. 하나의 작은 불씨가 큰 불을 일으키듯이 이 국민저항, 우리 양성엽 대표님 말씀처럼 국민 불복종으로 이 정권을 끌어내기 위한 그 목적입니다. 우리는 부정선거라는 걸 전제로 해서 오늘 국민대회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따르지 않는 분은 이제 더 이상 말하지 말고 나가셔도 됩니다. 우리들이 목사님들이 주로 섬기기 때문에 화를 낼 수 없고 저의 분노는 우리 양성엽 대표님 이상으로 이 분노를 낼 줄 압니다. 그러나 우선 상처 입은 분이 있기 때문에 자제를 하는데 대신 우리 이렇게 양성엽 대표님 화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불씨 노릇을 해야 됩니다. 국민들을 개봉해서 깨워서 이제 청와대를 맥격으로 둘러싸는 500만, 1000만이 모여서 이 저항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거기는 반드시 조건이 있는데 비폭력입니다. 작년 10월부터 대집회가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있었는데 왜 청와대를 물리적으로 쳐들어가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칼을 들고 총을 들고 대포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인도의 간디처럼 무저항으로 독립을 이룬 것처럼 그게 기독교 정신이고 또한 우리의 자녀들에게 본이 되어집니다. 이 무저항으로 싸우기 위해서 긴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긴 싸움에 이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외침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올해 안에 우리 김경환 총재님 말씀처럼 저 문재인을 끌어내려와서 새로운 제2의 도약에 복된 나라가 되어줄 줄 믿습니다. 이런.